앞에 그냥 그 원숭이들이 바글바글 하네요. 바글바글. PGM, 오늘은 PGM 미나미 이치하라 골프 클럽입니다. 어우, 웬 원숭이들이 이렇게 많아? 아주 그냥 바글바글한데? 와, 원숭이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저기는 저놈은 큰 놈이라서 나를 계속 째려보고 있네. 어? 저놈은. 저번에 1인 골프, 혼자 조인 골프 하러 갔을 때 그때 만난 한국 친구, 연락해서 또 이제 골프 왔습니다. 야, 여기 2번 홀입니다. 네, 2번 홀. 342야드. 이 새벽에. 너무 힘이 들어갔다. 너무 힘이. 응? 그린도 좋고, 그린도 지금 보이듯이 1단, 2단, 1단, 2단 뭐 그 정도인데, 그 높낮이가 장난 아니게 좋네요. 아, 재밌어요. 그리고 벙커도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뭐 벙커턱, 오, 나이스 샷! 벙커턱이 무슨, 이야, 와, 뭐 하는 거야? <laughs> 처음에 못 넘겨갖고 이상하게 쳐갖고 이번엔 무조건 넘겨야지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갈기네. 확 아주. 역시 그래도 잘 쳤다. 응. 더 이상 잘 칠 수 없을 만큼. 예. 이경사에서 뭐, 응?
계속 도는데요? 나이스.
파3. 3번 홀에 파3 133야드. 어? 내리막이고, 여기가 전체적으로 포대 그린이네. 그래서 어렵네. 이 정도면은 꽤 어려운 코스 같아요. 저 정도로 항상 연속으로 보면 저런 식으로 포대 그린이래 갖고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역시 이게 정비는 깨끗하게 돼 있네. 페어웨이 정비라든가 그린이라든가 이런 정비가 진짜 잘 돼 있네요. 예.
아까보다 짧네.
넘버 5, 5번 홀입니다.
계속.
파4 366야드. 여기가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는 다 있는 그런 홀들입니다. 4홀 만에 파했습니다.
어샤, 아, 파 한 번 했네, 씨. 아, 네, 또 6번 홀의 파4입니다. 네. 확 꺾어졌네. 오른쪽, 왼쪽으로 확 꺾어져 갖고 저걸 넘기든지 저 위에 넘기든지 아니면 뭘 어떻게 쳐야 되지? 아이언으로 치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요. 어디 보자. 이 넘길 수 있을까요? 과연? 여기서 치면 뭐 안 넘겨도 되긴 되겠네요. 저 뒤에 벙커를 보고 친다고 생각하면, 여기가 그린이 커요. 그린이 엄청 커요. 엄청 큰데 좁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좁으면서 길고 그 다음에 오, 나이스 샷. 딱딱해요. 그린이 요번에 스핀이 제대로 먹었네. 좁고 길면서 딱딱하니까 그러니까 어렵네요. 좋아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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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에이, 너무 많이 봤다. 아이고, 빠르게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골프장도 재밌고, 또, 이 둘이 치다 보니까 <laughs> 여기 예전에, 야, 이 골프장 좋아요. 벙커도 많고, 벙커도 왼쪽에 벙커가 큰 벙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쭉 있고, 그 벙커 또 사이가, 아, 회가 저렇게 좁네. 아주 그냥 항아리로 만들어 놨네. 저기 항아리가 아니라 뭐야.
하이르 하이르 하이르.
으쌰! 아, 보기했네. 보기. 오비하고 보기했네. 저지간 가운데가 저렇게 좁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홀입니다. 9번. 전반 마지막. 쑥쑥쑥쑥 지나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좋습니다. 길게. 그림 같아. 딱 아주 깨끗하네. 골프장 아주. 좋아요. 이런 데서 점수는 안 나오고 있어요. 오래간만에 쳐서 그런지. <laughs> 아이, 너무 많이 봤네. 자, 후반전에 왔습니다. 10번 홀입니다. 후반전 10번 홀에 파퍼 400야드네요. 야, 후반전 곧바로 왔는데 좋네. 응? 앞에서 이 인코스인데, 인코스는 좀 파퍼가 400야드인 거 보면 인코스는 좀 길은가 보죠. 전반전에 좀 서둘렀는데 후반전에는 좀 천천히 치면서, 천천히 치면서 한번 점수를 한번 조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난 들어가는 줄 알았어. 씨. 네. 자, 14번 홀 308야드입니다. 14번 홀 308야드. 아주 그냥 쭉 오르막이네요. 완전히 오르막. 아직까지는 순조롭게 재밌게, 후반전은 아주 재밌게 쑥쑥쑥쑥 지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5시 스타트 했는데 9시 전에 끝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요즘 내가 이렇게 주변에서도 보면은 한국 사람을 못 구해요.
왜요?
단가가 안 맞아갖고. 그러니까 한국, 일본의 이게 금요 체계가, 어? 보면은 한국이 훨씬 좋다 보니까 요즘,
저 일본 회사 처음에 들어올 때도 제가 한국에서 매출 70억짜리 작은 미국 지사장이었거든요. 그러다가 여기 올 때는 그냥 한국 담당으로 왔어요. 그 연봉 한 2,500만 원 깎고 왔죠.
아, 이 바디 생각을 너무 많이 했네. 아이씨. 15번 파3입니다. 165야드. 어? 이제 4홀 남았네요. 5, 6, 7, 8. 어? 우리나라 지도 같은 연못이 있고, 그 뒤로 또 반쪽짜리 하트인 그린이 있고, 살짝 맞바람. 아, 이거 뭘로 쳐야 되나? 165, 6번? 맞바람이니까 6번으로 쳐야 되나?
너무 좋네.
16번입니다. 16, 17, 18, 3홀 359야드. 야, 여기 이쁘다. 여기 골프장 요거는 양쪽에, 어?
나도 그런 거 사업해보고 싶다. 아, 이 월급 때문에 너무
아, 배운 게 아깝지. 우리는 머리에 배운 게 없으니까 그런 사업하는 거지. 응?
근데 뭐 아시다시피 월급 받아가지고 35% 세금 내고 재미가 없어요.
여기, 이 홀은 너무 이쁘네. 근데 양쪽에 벙커가 뭐 아주 그냥, 이야, 장난 아니네.
저 나무를 넘겨야 되겠네요.
아니, 나무 넘길 정도의 그 거리는 안 나오고,
요 나무요, 요 나무. 요 나무는 넘길 수 있지 않아요?
어느, 아닌 것 같아.
바로 앞에 있는.
못 넘길 것 같아, 저거.
그래요? 저거는 별로 안
저게 몇 야드야? 나 저게 한 200야드 될 것 같은데, 최소한? 저 나무를 넘기려면 270 정도는 돼야지 넘어갈 것 같은데? 지금까지 홀 중에 16번 홀이, 여기 16번인데, 16번 홀이 가장 이쁘네요. 아기자기하고 이쁘게 만들어 놓고, 좋아요. 느낌이 좋아. 들어와. 야, 딱 맞았네, 거리도. 요, 나이스. 에이, 짧아. 오케이.
오케이.
응. 마지막 18홀입니다. 18홀. 18홀에 파5네요. 490입니다. 자, 한번 마지막 홀은 파 했으면 좋겠네요. 파. 자, 끝이 보이네요. 마지막 홀이니까 뭔가 탁 저쪽에서 볼 때 매너 있는 사람들처럼 이렇게 딱 디보 자국을. <laughs>
좋았다. 야, 나이스 버디. 나이스 보기로.
네. 버디 한번 하고 끝냅니다.
이쪽이 높죠?
응, 그쪽이 높아요. 딱 여기 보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여기. 응.
끝에 보면 되죠.
오! <laughs> 나이스 보기. 그거 지금은 진짜, 딱 뒷벽 보고 제대로 쳤네. 야, 목욕탕인데, 목욕탕 앞에 정원이 이쁘네요. 아주 이쁘게 만들어놨네. 물. 아지가도 고주산지기란 가게입니다. 스시 팔고, 스시 팔고, 데판야키 팔고, 샤브샤브 팔고, 꽃꽂이 팔고, 그 다음에 오뎅, 덴뿌라, 마셨고, 이런 전문점이네요. 호텔 식당입니다. 38층. 네, 시나가와에 있는 시나가 프린세스 호텔 38층에 있는 일본식 식당입니다. 38층에서 보니까 도쿄반이 보이네요. 저 바다가 보이네요. 저 뒤에 바다. 요 건너편에 보니까 마이크로소프트 빌딩이 보이고, 캐논 빌딩이 보이고 그러네요. 스키야키인데 이게, 응? 여기 딱 여기 뭐야, 이걸 뭐라 그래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고기를 넣으라고. 오. 와, 이거 뭐 장난 아니네요, 어규가. 타베레 방이노까.
ヒレカツです、ヒレカツ。
<laughs> 이런, 이거, 이게 돼지, 이래 같으니까 돼지 안심이겠죠.
最後は甘いものもあります。
돼지 안심. <laughs> 자, 하나 마스터도 돼. <laughs> 우와. 와, 와.
うまいでしょ。
뭐,
ね。
야, 이거, 마구로 참치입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죠?
でもそうやって持って帰らせてくれるって。
와규 스키야키입니다. 와규 스키야키 몇 담하고, 이렇게.
아유, 맛있어 보여. 맛있는데 저한테는 기름기가 너무 많아요. 기름이 너무 많아갖고. 아, 요거는 또 이제 오징어네요. 오징어. 아이고, 맛있어. 오징어. 응? 응.
これもらうか。
<laughs> しないです。伺いしないです。
あ、ウーロン茶。ウーロン茶でいいです。
水です、水。
あったかいやつとかもありますよね。
ほうじ茶。あ、いい、これ、冷たいのでいい。
お水でいいですか？
はい。 오, 이거 닭껍질. 닭껍질인데 되게 엄청 맛있네. 鶏皮だけどすごい。 예. 네. 이건 뭘까요? 아, 방어인가? 이거? 아,
これがカンパチですね。カンパチと、こちらがシマアジとこれです。
あ、了解です。
シマアジ？
シマアジ。
こっち？これですよね。
あ、これですね。
これがカンパチと、これがシマアジですね。
シマアジ、これ。
そうですね、こっちですね。で、こっちの、これがカンパチ。
カンパチ。
はい。
こっちはこっちシマアジとこれ？
いや、こっちが
あ、シマアジ、それですね。
そうですね、シマアジこっちです。
カンパチ。
これカンパチ。
これは
これはあれですね。アジですね。締めてあります。
なるほど。 둘, 넷, 여섯, 일곱. 일곱 개인데, 요게 3,500엔. 3,500엔입니다. 3,500엔짜리. 그럼 하나에 500엔이네? 이 500원이면, 이게 상당히 비싼 건데요. 여기 이거. 역시 호텔 레스토랑이라서 틀린, 이 가격이 비싸네. 맞아, 이까. 오징어. 뭘 좀, 이걸 고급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우리 입맛에는 좀 더 신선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숙성된 거라서 좀 쫄깃쫄깃하네요. 네, 마지막으로 디저트입니다. 디저트. 이거는, 흑설탕인가? 꿀인가?
마지막으로は最後に。
はい。こうやって、うわ。 앙코, 팥. 팥하고 체리, 여러 가지 섞은 디저트입니다.